자, 됐어요? 네. 3등분 나눴으면 이번에는 어디를 할까요? 응? 나 아몰자를 어디다 뒀지? 아몰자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돼야 되겠죠? 먼저 이렇게 되는데 여기하고 요 첫 번째 점, 3등분 나는 첫 번째 점을 이렇게, 네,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아, 자를 잘못됐어요. 이걸 곡을 이렇게 많이 주면 이걸 박음질을 할까요? 소매를 만들 거예요? 아니면 배를 만들 거예요? 제가 지금 이쪽으로 한 것 같은데 지금 앞을 먼저 하고 있어요. 자, 요거하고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또 여기를 이용해 가지고 요번에는 어딜까요? 여기 3등분 나눈 제일 마지막 점에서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네, 연결됐죠? 연결됐으면 뒤쪽에요. 지금 이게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얘가 이렇게 연결시킨 게 맞아요? 자, 이렇게 연결된 게 맞나? 이게 왜 이렇게 어색해 보이지? 뭐가 어색하지? 뭐가 어색하지? 여하튼 뭐 그렇다 치고. 자, 뒤에 거도 똑같이 여기에 중간선을 나눠 놓은 점을 소매산하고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 위에 직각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 이탈하면 소매산이 없어져요.
아, 이게 이탈하면 안 된다고요?
네, 이탈하면 안 돼요. 딱 거기다가 연결해 주세요.
네, 그래요?
그쵸. 아까 그게 맞아요.
맞나요? 이거?
맞아요.
맞나요?
찾아야 돼요.
네.
거기까지 맞는 점을 찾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어디 들어갔어? 이탈해서 안쪽으로 들어갔죠.
이거는
거기다 놓고 이탈 안 한 게서
맞나? 맞나요?
잠깐. 자를 이쁘게 돼야 옷이 이쁘게 나오죠. 자, 요 정도 연필선을 좀 놔두고, 잠깐만, 잠깐만. 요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요걸 요렇게 될 거예요. 네, 중간 지점하고 요렇게 연결. 그럼 소매산이 나왔죠? 그럼 그거 딱 접어가지고 앞을 볼 수 있게끔 접어야 되겠지? 요렇게 하고 얘를 이 안에다가 들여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내 앞에 가깝게 보이겠죠? 조금 요걸 접으면 되겠죠? 얘를. 잠깐만 놔봐요. 자, 요렇게 놓고 여기서 그리시면 돼요. 다음은 소매를 그릴게요. 소매 둘레가 우리 재지를 않았죠? 안 쟀으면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
네. 네.
자, 여기서 2의 2분의 반을 들어와야 돼요.
2의 2분의 반이요?
네, 2의 2분의 반.
네.
그리고 여기서 8인치.
8인치요. 거기 2분의 2와 2분의 1 거기에서 8인치 얘기하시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8인치.
여기죠?
8인치. 그러면 얘하고 얘를 이렇게 해서 연결해주면 되죠. 연결. 네.
아이씨.
네.
지가 도망가네.
자, 요거도 똑같이 밑에 선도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힘든 부분이 아니에요. 여기가 티셔츠 소매인데,
여기서 8인치 하는 거죠, 선생님?
그래서 요걸 또 그대로 그려볼 거예요. 여기까지 끝났는데 몸통은 다 해봤죠?
네.
네, 다 해봤으니까 소매를 다시 그려서 자를 거예요.
예.
네.